남자친구 애태우기 어렵지 않아요. 연애할 때는 서로 알게 모르게 밀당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. 오늘은 그래서 남자친구 애태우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이건 밀당 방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밀당이라고 해서 단순히 카톡 답장을 늦게 한다거나 전화가 왔을 때 별일 없으면서 안 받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이런 방법으로 밀당하는 건 좋은 방법이 절대 아니고요. 그럼 남자친구의 마음을 애태우기 위해서 우리 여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먼저 연애를 하더라도 너무 남자친구에게 올인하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. 남자친구에게 모든 걸 다 맞추는 게 아니라 공부나 일 또는 취미생활, 자기개발에도 소홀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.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자신에게 몰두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 오히려 남자친구는 더 애타는 마음을 가지게 된답니다. 스스로를 관리하는 여자를 싫어하는 남자는 없으니까요. 그리고 혼자서도 충분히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걸 넌지시 알려주는 것도 남자친구 애태우기 방법 중 하나인데요. 다시 말해서 데이트 시간을 무조건 1번으로 하지는 않는 겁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은 만난 지 얼마 안 됐다면 우선은 서로에게 집중을 해야겠죠. 이건 어느 정도 만난 기간이 된 커플들에게 통하는 방법이니까요. 데이트는 남는 시간에 잡으면 됩니다. 어떻게 생각하면 남자친구가 서운해할 수 있지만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는 방법이니 꼭 기억해야겠죠. 그 다음 방법은 항상 신비로움을 유지하는 건데요. 남자친구에게 모든 걸 다 오픈하지 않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. 모든 걸 다 오픈하게 되면 편안한 사이는 될 수 있겠지만 서로에 대한 궁금증이 줄어들게 되니 자꾸만 알고 싶은 여자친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죠.
사실 이렇게 애태우는 방법은 남자친구의 성향에 따라 통할 수도 있고 전혀 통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지혜롭게 참고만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우선은 남자친구가 어떤 성향인지 파악한 후 그에 맞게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잡힐 듯 잡히지 않을 듯 행동을 하는 건데요. 이것은 신비로움을 유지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입니다. 연인 사이라서 완벽하게 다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여전히 모르는 부분이 있는 건데요. 이렇게 항상 궁금해하도록 하는 것도 남자친구 애태우기 방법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제대로 활용하지 못할 거면 아예 처음부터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다른 방법으로는 다른 남자의 SNS에 좋아요와 댓글을 다는 건데요. 그럼 남자친구들은 여자친구에게 더 집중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대신 이 방법도 너무 자주 사용하게 되면 다툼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니 적당히 써먹어야겠죠. 그리고 다른 방법은 한 번쯤은 갑자기 약속 시간을 변경하는 겁니다. 미리 약속 시간을 잡아두었다가 중요한 일이 생겼다면서 약간 시간을 미루는 건데요. 이렇게 하면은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남자친구는 궁금해하게 됩니다. 이 방법 또한 너무 자주 써먹게 되면 다툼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죠. 이렇게 일정을 약간 미루게 되면 남자 입장에서는 데이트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을 수 있구나 하고 데이트 일정을 잡을 때 여자친구를 조금 더 배려해주게 된다고 합니다. 다른 방법은 바로 스킨십을 들 수 있는데요. 사실 연인 사이에 스킨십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. 대신 너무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기보다는 한 번쯤은 빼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합니다. 남자친구가 요구하는 스킨십에 모두 오케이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쯤은 아니라고 빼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데요. 남자 입장에서는 스킨십이 너무 빠르면 신비감이 떨어진다고 하니 주의해야겠죠. 그러니 너무 빠르게 하기보다 마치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스킨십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만약 한 번 뺐다면 그 다음번은 먼저 시도해보는 것도 좋고요. 이렇게 밀당 아닌 밀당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남자의 마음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요. 이렇게 닿을 듯 말 듯 스킨십을 스치는 정도도 아주 좋습니다. 스킨십의 주도권을 남자친구에게만 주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고요. 다른 방법으로는 연락을 들 수 있는데요. 커플 사이의 연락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에 예를 들어 아침마다 남자친구에게 선톡을 남긴다면 잘 자고 일어났는지, 컨디션은 괜찮은지 매일매일 물어보다가 며칠 안 물어보는 겁니다. 그러면 남자는 평소처럼 선톡이 오지 않으니 왜 그런지 궁금해질 거고요. 왜 문자를 보내지 않느냐? 결국 물어볼 겁니다. 그때 항상 먼저 내가 톡을 남기니 나만 좋아하는 것 같다고 살짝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러면 남자의 마음은 그게 아니니 애가 탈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까지 남자친구의 마음을 애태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연애는 솔직히 정답이 없습니다. 그러니 남자친구의 성향에 맞게 활용을 해야겠죠. 지금까지 스피TV였습니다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